아이스티에 샷 추가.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건 누가 <laughs> 생각해내는 거야? 약간 너무 묘한 맛이 아닐까. 향은 그냥 완전 커피향이에요. 맛있는데요?
누군가 가성비를 논하거든 고개를 들어 빽다방을 보게 하라. 오늘은 빽다방의 나만 몰랐던 시크릿 메뉴 아이스티에 샷 추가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오더로 주문한 뒤에 가게에 가서 직접 픽업해 주도록 할게요. 주문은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달콤 아이스티를 선택하고 간얼음, 각얼음 중에 선택해 주신 후에 커피샷을 추가해 주시면 끝! 매장에 가서 바로 완성된 음료를 픽업해서 집에 와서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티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빽다방에 저만 모르고 있었던 시크릿 메뉴 아이스티에 샷 추가를 해서 이렇게 사와봤는데요. 달콤 아이스티가 2,000원, 그리고 샷 추가가 500원 해서 총 2,500원에 구매를 해왔습니다. 사실 처음에 들었을 때는 약간 너무 묘한 맛이 아닐까 걱정이 됐는데 실제로 찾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맛있게 즐기고 계시는 메뉴 중에 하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마셔보고 저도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제조해주신 분이 잘 저어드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은 게 아래에는 굉장히 달콤한 저희가 흔히 마시는 립톤 아이스티 있죠. 그런 달달한 복숭아티의 맛이 아래 깔아앉아 있고 위에는 커피의 맛과 향이 조금 더 올라가 있어요. 아무래도 아이스티 위에다가 이렇게 커피샷을 바로 부어서 제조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음료를 마셨을 때는 아래 복숭아티의 달달한 맛이 조금 더 많이 느껴지는, 그리고 빨대를 이렇게 쓱 올리면서 마시니까 끝맛이 커피의 쌉쌀함이 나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사실 처음에 음료를 받았을 때는 커피 향이 너무 진하게 나서 좀 걱정했거든요. 이거 음료에서 아이스티 맛 하나도 안 나고 커피 맛이랑 향만 날 것 같은데 라고 걱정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마셔보니까 오히려 아이스티의 달콤한 맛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고요. 커피의 향은 조금 고소한 향이 나는 정도? 이렇게 음료 색만 봐서는 두 개 음료가 섞인지 잘 티도 안 나는 것 같아요. 색깔도 굉장히 비슷해서 향은 그냥 완전 커피 향이에요. 이렇게 맡으면. 근데 또 막상 마셔보면 아이스티의 그 복숭아 향이 기분 좋게 올라오기는 합니다.
자, 그럼 어느 정도 음료도 마셔봤으니까 한번 섞어서 마셔볼게요. 저는 섞어도 맛있는데요. 아이스티의 특유의 너무 가볍고 너무 단맛이 있잖아요. 그 특유의 텁텁한 단맛이 있는 것 같아요. 설탕 단맛? 근데 아메리카노 샷이 추가가 되면서 맛이 너무 가볍지 않게 무게감이 생기면서 끝맛이 되게 깔끔해서 입에 남는 찝찝한 단맛이 없다는 게 진짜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꿀조합을 나만 몰랐다니 좀 억울해지기 시작하는데요. 근데 이번에 빽다방 가서 진짜 놀란 게 생각보다 차 메뉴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꿀조합은 누가 생각해낸 걸까요? 일단 최초의 아이스티에 커피 샷을 추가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찾아오세요. 상 드릴게요. <laughs> 너무 맛있네요. 근데 확실히 섞어 먹으니까 그 커피 샷을 추가한 개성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서 저는 아쉬워요. 그래서 아까 마신 것처럼 이렇게 처음에는 섞지 말고 아이스티의 맛과 커피 샷을 추가한 맛을 좀 따로 즐겨보시다가 나중에 이렇게 섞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빽다방 나만 몰랐던 시크릿 메뉴 아이스티에 샷 추가해서 한번 마셔봤고요. 너무 신선한 조합이라서 사실 좀 겁도 났는데 마셔보니까 생각보다 즐기기 너무 편하고 또 약간 원래 음료가 가지고 있던 단점을 보완한 맛이라서 정말 괜찮은 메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앞으로 또 재미있는 꿀조합 많이 많이 <laughs> 기발하신 분들이 생각해내서 유명해졌으면 좋겠네요. 진짜 맛있게 마셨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는 카페에서 나만의 꿀조합 만들어 보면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이렇게 이지티룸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요 남은 음료 비우면서 다른 카페 꿀조합도 한번 찾아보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준비해볼까 해요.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잊지 말고 꼭꼭 누르고 또 놀러오세요.